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오늘 일요일 잘 보내고 계시죠? <laughs> 어, 그래도 어제 저녁에, 그죠? 저는 선풍기를 에어컨도 안 틀고 잤어요. 창문 열고 아주 제법 시원했습니다. 아침까지. 확실히 또 계절 변화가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 너무 그래도 시원하게 보내고 <laughs> 지금 이 시간에는 뜨겁습니다. 한낮에는 또 뜨겁죠? 네, 그래서 오늘 또 어제 제가 너무 송구스럽게 또, 어, 영상을 올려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음, <laughs> 하나부터 꼼꼼히 잘 챙겨서 올려드릴게요. 음, 어제 감사드렸습니다. 아, 오늘 일요일 이쁜화분 이렇게 또 시작을 해볼게요. 네, 첫 번째 란다자리부터 갑니다. 란다자리 요번에는 큰 아이보다 작은 아이들 위주로 받았다 그랬죠? 그래서 작은 아이들 아주 예쁘게들 많이 있습니다. 네, 여기 분홍분홍이죠? 분홍색에 우유빛 이렇게 감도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 얼마죠? 사만 육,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 하는 아이 두 개. 요렇게 이쁘잖아, 그죠? 우리 가을에 물드는 다육이들. 저 어젯밤에 물 흠뻑 줬어요. 조금 저희 집이 시골이라 어, 온도가 좀 많이 떨어지길래 어젯밤에 시원하게 아주 흠뻑 줬답니다. 아침에 애들이 예뻤어요. 빵긋빵긋 했습니다. 여기 십일 점 오 센티미터고요. 높이도 십일 점 오, 십이는 안 되고요. 여기도 있어요. 십이 센티미터예요. 네, 여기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같은 분홍색이죠. 배똥똥 이렇게 나와 있는 아이들입니다. 같은 코사지 달고, 네, 여기 두 개, 어, 팔만 원에 가면서 오늘은 어, 산야초도 없고 <laughs> 그래서 네, 오늘은 또 이렇게 이 아이를 또 두 개씩 선물을 해볼게요. 이 아이는 개당 만 원이에요. 그러면 이만 원이 선물로 갈 때 이런 것도 한번 또 이렇게 한 개 가면 외롭고 보기 싫죠? 그래서 이렇게 가서 세트로 이렇게 예쁘게 이 콩분도 예쁘게 진열 한번 해보시라고 오늘은 요 아이들 전 세트에 전 세트에 요 아이를 선물로 드려볼게 해요. 네, 여기 칠. 칠 곱하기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 두 아이 코사지는, 어, 좀 바뀔 수 있어요. 그런데 같은 아이로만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네, 첫 번째 아이 팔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두 번째 아이입니다. 두 번째 아이는 어, 이제 제일 작은 아이예요. 제일 작은 아이 이렇게 나가고 요 아이가 하나가 남았습니다. 삼만 원이에요. 요 아이 삼만 원 하나와 또 여기 분홍색 작은 아이가 삼만 육천 원. 요렇게 두 개, 요렇게 이제 짝꿍들 못 맞춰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두 개 육만 육천 원이죠. 네, 사이즈 보면 십일이에요. 여기도 십일 나오고 분홍색 십 점 오, 네, 여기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십일에서 십 점 오, 오, 비슷해요. 그죠? 이렇게 이 아이들은 분홍색 하나는 파란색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 요거는 삼만 원, 삼만 육천 원입니다. 두 개에 육만 육천 원이죠. 네, 여기에도 육만 육천 원에도 이만 원이 선물 나갑니다. 또 이것도 한 세트밖에 안 되니까 요거 작은 아이 구입하시는 고객님 얼른 데려가세요. 한 세트밖에 없고 이만 원이 가면 아주 저렴한 선물, 어, 저렴하게 <laughs> 득템하시는 거죠. 아, 같은 가격 이만 원 선물로 드립니다. 두 번째 육만 육천 원에 보내드려요. 네, 세 번째 아이예요. 세 번째는 하얀 구름이 둥실둥실 떠 있기도 하고 파란 파도가, 어, 바다에 파도가 쳐서 거품이 이는 듯한 느낌도 드는 요런 아이, 시원하고 아주 예뻐요. 이 아이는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 사만 원, 두 개 팔만 원이죠. 십일이에요. 여기 십일 점 오 나옵니다. 십이 센티미터. 여기는 십이가 살짝 안 돼요. 얘가 조금 더 큽니다. 이 아이는 사만 원, 사만 원. 가격은 팔만 원 세트. 네, 팔만 원에도 이렇게 두 아이 이렇게 보내드려요. 이럴 때 한번 또 챙겨서 우리 꼬맹이까지들, 자구 떼어 있는 꼬맹이까지들 한 번씩 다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세 번째예요. 팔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사 번입니다. 사 번에는 조금 더 짙은, 그죠? 어, 조금 짙어요. 색상이 어디 같을까요? 조금 바다가 깊이가 깊은 바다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런 색상이에요. 보이시죠? 살짝 비교해 볼까요? 이렇게 연 하늘과 이렇게 짙은 바다, 그죠? 이렇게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이 아이도 아주 예쁜 이런 아이입니다. 다리 세 개, 네, 코사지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이 아이도 사만 원입니다. 어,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십이 점 오였고 이 아이는 십삼이 나옵니다. 네, 높이 십이, 여기도 거의 십이 센티미터예요. 얘도 사만 원, 사만 원, 팔만 원입니다. 팔만 원에 오늘 이 아이들 이렇게 오늘 전국으로 많이 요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보이시죠? 희야. 제 이름이 그렇죠. <laughs> 제 이름이 통장 이름이 희자가 들어가죠. 네, 요런 제가 선물로 드리는 아이들 예쁘기까지 합니다. 네, 요렇게 받아가세요. 네 번째 팔만 원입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아이들. 아, 예쁘죠? 여기 한번 볼까요? 이렇습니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밑에 다리 세 개 탄탄하죠? 안에 이렇게 큰 사이즈예요. 아, 정말 하얀 구름과 하얀 파도의 만남. 삼만 원, 삼만 육천 원. 어, 이 아이도 삼만 육천 원이에요. 차이가 나죠? 네. <laughs> 사장님이 붙여주시는 거라서. 하고 여기 삼만 육천 원이고 요것도 삼만 육천 원. 괜찮아요. 예뻐요. 십삼이에요. 십삼에 십일입니다. 여기 십사. 여기도 이렇게 보면 네, 십사 센티미터예요. 아, 키가 좀 크구나. 그쵸? 네, 여기 십일 센티미터 살짝 넘고요. 여기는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요거 다 더하면 십만 이천 원. 세 개에 십만 이천 원에, 아, 네, 이 아이는 이천 원 떼고 갈까요? 십만 원에 갈게요. 이 아이 십만 원에 가면서, 네, 요렇게 두 개 넣어드릴게요. 요거 세 개 너무 예쁘죠? 하나씩 하나씩 다 식재해 보세요. 세 개에 십만 원 특템입니다. 네, 다섯 번째 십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육 번이에요. 육 번에는 세 개 아이가 올라왔어요. 어떤 아이들일까요? 네, 요렇게 블루, 짙은 블루에 여기 요렇게 돼 있죠? 요렇게 층층이 또 포인트 주셨고요. 여기 네, 요런 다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세 개예요. 세 개 같으죠? 정말 예뻐요. 여기에 나란히 한번 창 세 개를 같이 쫙 심어 보세요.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얘는 세 개 다 삼만 육천 원입니다. 세 개, 어, 한 개에 삼만 육천 원, 세 개 다가 아니라, 네, 삼만 육천 원 곱하기 세 개예요. 십사 센티미터. 여기도 십사, 여기는 십사 점 오, 조금 더 큽니다. 아이고, 또 여기도 또 가격표가 떨어질라 그래. 이거 잊어버리면 안 되거든. 그죠? 요렇게 해요. <laughs> 요건 육 번이고요. 높이 한번 볼게요. 네, 십삼. 네, 요거는 조금 작아요. 십삼이 조금 작아. 얘가 조금 더 크고요. 여기도 십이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가 제일 크거든요. 네, 여기 세 개 하면 십만 팔천 원. 네, 삼천 원 우수리를 떼고 갈게요. 그러면 십만 오천 원, 십만 오천 원에 요 두 아이, 만원, 만원 두 개, 요렇게까지 보내드립니다. 육 번이에요. 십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일곱 번째, 일곱 번째 아이. 아, 요거 정말 독특하면서 정말 멋져요. 멋진 아이 같아요. 색상도 그렇고, 요렇게 하나, 둘, 셋, 네 가지. 여기랑 여기는 같은 색이죠? 요렇게 일어나는 변화가 일어난 색상입니다. 요렇게 예뻐요. 구, 또 높아요. 높고 코사지 있습니다. 굽이 좀 높으죠? 그죠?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예요. 그리고 몸매가 너무 예뻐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넣어볼까요? 그렇죠. 이 아이도 어, 얼마죠? 사만 육천 원, 사만 육천 원, 사만 육천 원씩 두 개입니다. 아우, 이쁜데요? 정말 예뻐요. 이렇게 포인트 줘보세요. 십사예요. 여기도 십사 센티미터, 십삼 점 오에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거 사만 육천 원 두 개, 구만 이천 원, 이천 원 떼고 구만 원에 가고요. 구만 원에 가면서 두 아이 똑같이 요렇게 오늘은, 오늘은 산야초도 다 나갔고, 어, 소독약도 다 나갔어요. 그래서 오늘은 요 아이를 두 개를 드립니다. 만원, 만원, 이만 원이, 이만 원이 선물로 나갑니다. 일곱 번째 구만 원에 보내드려요. 팔 번입니다. 시원해 보이시죠? 깔끔해 보이시죠? 네, 역시 이런 색상들이 정말 깔끔해 보여요. 이렇게 예쁘네요. 네, 이렇게 한 바퀴 삥 돌고 다리 세 개 깔끔 깔끔 이렇게 이 안에 쑥 이 정도 크기 쏙, 그죠? 들어가는 거 이렇게 모양이 아주 예뻐요. 여기는 뭐 이렇게 생긴 아이들 정말 그죠? 감탄이죠. 식재하기도 너무 예쁘고요. 해놔도 너무 예뻐요. 십사 점 오예요. 십사 점 오에 요도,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오 센티미터인데 가격도 놀래요. 사만 원, 사만 원입니다. 이 아이 두 개 팔만 원 세트, 팔만 원에 네, 또 요 꼬맹이 여기 두 아이 선물로 가죠. 네, 여덟 번째 팔만 원에 보내드려요. 구 번입니다. 화이트예요. 완전히 완전히 하얀 아주 예쁜 이렇게 깨끗하고 정말 아주 아 너무 눈송이 <laughs> 눈송이. 네, 요 사이즈 손 들어가고 이 정도 사이즈 남죠. 요 아이들 두 개예요. 요렇게 예쁜 아이들 아 이뻐요. 페리도트 요런 아이들 있죠. 빨갛게 물 들어가면서 수영도 예쁜 아이들. 여기 한번 식재 한번 해보세요. 그것도 예쁘고 여기는 다 예쁘죠. 사이즈 한번 볼게요. 요 가격은 사만 육천 원입니다. 네, 어, 이렇게 재면 얼마나 오냐? 십이 점 칠. 또 여기는 십삼 점 오. 어휴, 입구가 얘가 좀 크군요. 네, 높이 이렇게 해도 십삼에서 십삼 점 오예요. 십삼 점 오입니다. 요 두 개. 아, 요 아이가 오, 그러네. 그죠? 조금, 음, 십삼이 안 되고 요 아이가 십삼이 넘고 십삼 점 오. 입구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손으로 하는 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고요. 네, 이런 거 너무 깔끔하고 예쁘죠? 사만 육천 원 두 개, 구만 이천 원. 네, 이천 원 떼고 갈게요. 떼고 가면 이렇게 이쁘죠? 여기까지 이렇게 하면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laughs> 네, 아홉 번째 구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열 번째, 열 번째 아이는 정말 이렇게 톡톡한 아이예요. 톡톡한 아이입니다. 이 아이 앞에 코사지도 멋지죠? 이렇게 밑에가 이렇게 통통해서 아주 우리 모양 살리고 멋진 아이, 이런데 식재하시면 너무 고급 티 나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안에 보세요. 이렇게 큽니다. 아, 진짜 멋있어요. 근데 이 아이가 딱 한 점밖에 없는 거예요. 딱 두 점만 돼도 정말 더 세트 맞추기가 너무 좋았을 건데, 그죠? 그래서 요 아이가 하나 육만 원입니다. 또 요 아이는 사만 육천 원. 이렇게 멋있죠? 이 아이도 두 개 손색이 없습니다. 이렇게 세팅을 해도 보면 네, 십삼이에요. 이렇게 요 입구는 네, 십삼 살짝 넘습니다. 또 여기 십사 센티미터, 여기 십사에서 십사 점 오 사이. 그죠? 여기, 어, 십사에서 십사, 십사 점 오 좀 나오네요. 그죠? 여기도 십사에서 살짝 넘고요. 어, 요런 아이예요. 요거는 모양이 달라도 하나하나 개성이 있어서 이렇게 같이 데려다가 같이 한번 예쁘게 꾸며보세요. 아주 예뻐요. 육만 원, 사만 육천 원. 네, 이 아이 육천 원 빼드릴게요. 육천 원 빼서 십만 원. 헉, 십만 원. 너무 좋다. 좋다. 그죠? 또 십만 원, 육천 원 할인까지 하면서 이렇게 이만 육천 원이 되는 거네. 그죠? 할인 받으시고 선물까지 되시면 네, 요렇게 됩니다. 요 아이, 아, 열 번째 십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십일 번입니다. 아, 또 이제 대품 나옵니다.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밑에서 올라가서 다 접었죠? 이렇게 위를 살짝 좁히니까 이렇게 주름이 살짝씩 살짝씩 이렇게 프릴프릴 잡혔습니다. 이런 색상에, 아이고 여기는 우리 난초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보라색이 살짝 나옵니다. 여기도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아이들 이렇게 란다 자리입니다. 이 아이가 육만 원, 육만 원이에요. 두 개 십이만 원 세트입니다. 네, 사이즈 볼게요. 이렇게 큼지막한 창 심어보세요. 네, 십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요런데 정말 금사, 저 금샀다 그랬죠? 식재 한번 해보려고 해요. 여기도 열여덟, 네, 십팔 센티미터, 십사예요. 낮은데 십삼 점 오, 높은 데 오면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손으로 둥글게 둥글게 만들으니까, 그죠? 여기도 십삼 살짝 넘죠? 네, 이 아이 육만 원, 육만 원. 네, 십이만 원에도 십이만 원. 네, 요렇게 갈게요. 요렇게 예쁜 아이, 요렇게 큰 롱분 어, 들어가시면서 큰 거죠? 어, 키가 큰 게 아니라, 그죠? 옆에 여유 있는 사이즈 창 심을 수 있는 거. 아, 예쁜 중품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 완전 대품은 안 돼도. 네, 이 아이 보내드립니다. 십일 번 십이만 원이에요.
열두 번째 아이예요. 열두 번째 아이는 아, 모양은 좀 다르죠? 색상은 같은 아이. 또 요렇게 나왔기 때문에 요렇게 한번 또 같이, 어, 세팅을 했어요. 요렇게 동그랗게 돌아가면서 다리 세 개죠. 여긴 요렇게 큼지막한 원형입니다. 요 아이가 오만 원이고요. 이 아이는 또 요렇게 생겼네요. 요 안으로 살짝 전이 되면서 요런 모양 조금 다르죠, 모양이. 이 아이도 창심호도 예쁘고, 네, 여기 철화 이쁘죠. 군생들 예쁘죠. 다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도 오만 원에 상당히 큰 사이즈예요. 여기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여기 십이 점 오에 이 아이는 끝에서 끝은 십구 나오고요. 이렇게 내경 들어가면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네, 높이에요. 십삼입니다. 이 아이도 오만 원, 네, 오만 원, 십만 원, 십만 원에 또 이만 원 선물 이 아이들로 보내드릴게요. 예쁘죠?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십이 번 십만 원이에요. 네, 십삼 번인데 한 작품이죠. 십삼 번. 어떠세요? 예쁘죠? 이렇습니다. 다리 밑엔 이렇고요. 예뻐요. 앞에 짠, 옆으로 돌아갑니다. 여기 테두리죠? 테두리 한번 더 돌렸고 이렇게 뒷모습이에요. 이런 모습. 요거 십삼 번. 네, 가격 놀라지 마세요. 짠, 칠만 원입니다. 너무 괜찮지 않나요? 이렇게 예쁜 아이. 다 이런 거는 하나씩 딱 한 점씩 있어요. 이런 거는 세트도 맞출 수도 없고 그렇습니다. 여기 얼마 나올까요? 여기서 끝에서 끝은 십구 센티미터예요. 또 여기도 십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앞쪽에 높은데 십오 점 오, 십육, 십오 점 오에서 십육 사이. 이렇게 뒤로 가볼게요. 여기도 십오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요 아이 하나 정말 아끼는 아이 창 한번 딱, 어, 식재하셔서 빨갛게 물들어가는 우리 가을의 단풍, 그죠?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 아이에게 정말 예쁜, 어, 아이를 <laughs> 식재해 보시고요. 네, 칠만 원에도 요 두 개를, 두 개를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어, 한 분밖에 못 드려요. 먼저 보시는 분 얼른 낚아채 가세요. 십삼 번 칠만 원입니다. 네, 십사 번 열네 번째 란다 다리. 네, 이 아이 번호 붙이고, 네, 여기도 가격표가 떨어집니다. 네, 보여드릴게요. 음, 어떤 느낌일까요? 우리 아주 고대 유물 같은 느낌도 들어, 그죠? 여기에 엣지 있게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코사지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요런 아이예요. 앞에 이렇게 띠를 둘렀죠? 또 뒷모습입니다. 뒷모습 이렇게 밑에 보시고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엄청 크죠? 물구멍 한번 보세요. 정말 큼지막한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는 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 여기에 이렇게 해서 너무 멋져요. 여기도 엣지 있게 싹 위에가 살짝 높이 이렇게 올라갔죠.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어. 네, 아이는 십만 원에 보내드리면서 사이즈 한번 볼게요. 이십이 센티미터예요. 이십이 센티미터. 여기서 이렇게 잡으면 이십삼 나옵니다. 제일 높은데 십칠, 또 뒤에 낮은 데 가면 십삼이에요. 여기에도 우리 군생들 진짜 예쁜 군생들 많이 나오죠. 여기다가 한번 식재해 보세요. 요거는 십만 원입니다. 요렇게 해서 보내드릴게요. 또 여기도 두 아이 이렇게까지 해서 이렇게 드립니다. 어, 십사 번 십만 원에 데려가세요. 네, 십오 번이에요. 십오 번에는 모양이 조금 다르죠. 네, 요 아이부터 모여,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넓어진 아이예요. 이렇게 보시면, 그죠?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밑에 이만큼 높이, 굽높이고요. 이렇게 막 분 길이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 여기가 이렇게 큽니다. 사이즈, 그죠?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가 얼마? 육만 육천 원이에요. 이 아이가 육만 육천 원이고, 요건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어, 이렇게 허리선이 쏙 들어갔다 그럴까요? 요런 모양입니다. 요렇게 요런 또 큼지막한 아이, 이런 다리고요. 안에는 이렇게 큽니다. 물구멍 크죠? 요렇게 사이즈 커요. 이 아이는 육만 원, 육만 육천 원과 육만 원. 요런 거 아주 큰, 조금 큰 작품 앉는 아이들 이렇게 한번 식재해 보세요. 십육 센티미터, 높이 십칠 점 오 나오고요. 여기가 아이고 십팔 센티미터입니다. 입구가. 그러면 내경은 십육. 아, 여기는 내경이 십사 점 오. 요렇게 십육, 여기는 십팔 센티미터, 높이는 십칠 점 오, 십칠 점 오, 높이는 같아요. 가격이 육만 원, 육만 육천 원입니다. 요렇게 두 아이예요. 네, 십이만 육천 원이죠. 육천 원 빼고 갈게요. 육천 원 빼고 십이만 원에 이렇게 큰 대품 두 개. 네, 괜찮습니다. 챙겨 데려가세요. 이렇게 두 개까지 이만 원 선물까지. 네, 십오 번이에요. 십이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은 네, 늠름하게 혼자 나왔어요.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안에 보세요. 이렇게 큰 사이즈예요. 늠름하게 용기 있게 혼자 단독, 단독샷을 받습니다. 이렇게 어떠세요? 멋지죠? 코사지 옆으로 돌렸고요. 블랙이 아주 멋진, 어, 웅장한 모습을 지니고 있습니다. 십팔 센티미터예요.
또 여기도 십구 점 오 나옵니다. 십구 점 오. 요런데 진짜 멋진 아이 하나, 딱 멋있는, 멋있는 아이 한번 식재 한번 해보세요. 아주 고급집니다. 요 아이는 얼마냐면 십일만 원이에요. 십일만 원인데 요건 만 원 하나밖에 없어. 그죠? 요거 딱 단두샷 하나밖에 없어서 만 원 디시를 해드려요. 만 원이나 할인합니다. 그러면서 요 두 아이 또 이만 원이 가죠. 그러면 삼만 원이 아이고 멋지게 받으실 수 있는 아이예요. 네, 십육 번 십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십칠 번이에요. 십칠 번. 네, 큼지막한 아이가 하나 나왔죠. 네, 이제 이 아이는 이제 두 작품밖에 남지 않았어요. 지난번에 다 나가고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사각으로 보이죠. 사각으로 보이고 또 요렇게 하면 멋지게 요 앞에를 또 두 개를 요렇게 덧대줬어요. 모양을 잡아줬죠. 또 더 멋지게 요런 아이입니다. 요렇게 보시면 아, 밑에서 보시면 요렇게 예뻐요. 요 끝에를 살짝 또 요렇게 접어서 요렇게 만들어준 아이입니다. 요렇게 요거는 진짜 하나를 하나 밀어서 이렇게 각을 접어서 모양을 만들고 또 이렇게 멋을 내주고 코사지는 밑에 있습니다. 여기도 빠짐 없지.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예요. 십칠 번입니다. 밑에 보세요. 이렇게 뻥 뚫려 있죠. 구멍 꼭 큼지막한 사이즈입니다. 요거 정말 멋진데요. 네, 요 아이를 가격이 얼마냐? 네, 십삼만 원입니다. 십삼만 원. 멋있죠? 여기 한번 식재 한번 해보세요. 요렇게 한번 재면 이십사 점 오, 이십사 점 오, 요렇게 재면 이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십오 센티미터. 이만큼이 안에가 널찍해요. 우리 큼지막한 창들. 네, 멋진 마디바. 더 멋진. 아, 여기도 그죠? 아, 우리 뭐를 식재해 볼까요? 정말 멋있는 아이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네, 이 아이는 이렇게 멋있게 십칠 번 십삼만 원. 네, 십삼만 원에 요렇게 두 개, 요렇게 또 앙증맞게 따라가서 한 몫을 하라고 요렇게 또 두 개 보내드립니다. 십칠 번 십삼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열여덟 번째. 네, 여기 이제 요렇게 모양 잡혀 있는 애는 딱 두 점밖에 안 남아서 오늘 이렇게 보여드려요. 요 아이 십일만 원입니다. 앞에 아이는 십삼만 원이었는데 그때는 다리 굽다리가 더 높았죠. 여긴 짧은 굽입니다. 이렇게 해서 가격은 십일만 원이에요. 요 아이도 참 예뻐요. 그죠? 멋있어요. 한 점 남은 아이 얼른 네 데려가세요. 이렇게 보시면 푸른색 빛이 나오죠? 여기는 이렇게 붉은 브라운 빛이에요. 이렇게 해서 투톤으로 또 이렇게 만들어주고 은은하면서 너무 멋있어요. 요까지 그죠? 딱 하고 우리 중마사 깔면 너무 예쁜 모형이 나올 것 같아요. 사이즈 한번 볼게요.
어, 여기 쏙 들어간 데 재면 이십사 점 오, 또 여기도 이렇게 재볼게요. 이렇게 하면 이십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십육 센티미터, 여기 낮은데 이렇게 오면 이십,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여기 높은데 십칠 점 오에서 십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렇게 요런 아이들이에요. 요렇게 멋지죠? 이 아이는 가격 또한 십일만 원, 착한 가격이죠? 너무 멋있어요. 이 아이에게 또 선물도 이렇게 두 개 올려서 이렇게 올려서 보내드립니다. 네, 열여덟 번째 십일만 원에 데려가세요. 커다란 대품이죠. 커다란 대품입니다. 이렇게 커요. 이렇게 큽니다. <laughs> 여기 우리 종이컵 빠지겠죠? 종이컵만한 물구멍이고요. 이렇게 사각으로 큼지막한 아이예요. 이 아이는 정말 큰 중에 아주 대품이에요. 요거 보세요. 다리, 아, 밑에 보이시죠? 다리 이렇게 네 개, 탄탄한 다리에 단단하게 이렇게 들어볼까요? 이렇습니다. 밑에 하부예요. 그리고 또 여기를 한번, 아, 요거는 물레가 있으면 참 좋을 뻔했다. 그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옆모습이에요. 또 이렇게 뒷모습까지, 이렇게 뒷모습까지 정말 우리 란다 자리에 오래 묵은 듯한 우리 아주 고풍스러운 느낌, 그런, 어, 색상이 나왔어요. 너무너무 멋있어요. 그죠? 이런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가격이 이십만 원이에요. 얼마나 크면, 그죠? 이렇게 한번 사이즈 볼게요. 짠! 얼마 나올까요? 이십팔 센티미터예요. 이십팔 센티미터에 이십육 점 오입니다. 아, 요거 정말 괜찮죠? 이 아이 넣고 여기 높은데 십구, 낮은데 십칠입니다. 이 아이는 이십만 원인데 요거는 이제 십 퍼센트를 해드릴게요. 워낙 이십만 원 세니까, 그죠? 십 퍼센트 하면 십팔만 원. 어, 십팔만 원에 요런 거 정말 작품분 한번 만들어 주세요. 너무 괜찮을 것 같아, 그죠? 네, 이 아이에도 우리 꼬마둥이 두 개 이렇게 볼까요? <laughs> 이거 귀엽네, 그죠? 꼬마둥이 두 개까지 해서 보내드립니다. 요거 십구 번 십팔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이십 번입니다. 이것이 무엇인고? 네, 색상 한번 보세요. 이렇습니다. 아, 이 아이는 정말 굉장히 큰 아이예요. 큰 아이 제가 먼저 키부터 먼저 재볼게요. 이거는 줄자라 안 돼서 이렇게 잽니다. 삼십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높이가, 그죠? 이렇게 보면 한 삼십오 정도 이렇게 나오는 아이예요. 굉장히 큰 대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둘레가 이렇게 좋죠. 둘레, 둘레가 좋고, 또 위에서 보면 이렇게 항공 위에서 한번 볼게요. 얼마나 가나 이십 센티미터예요. 입구는 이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 아이들 란다자리 분이에요. 흔히, 어, 나오는 아이는 아닙니다. 흔하게 볼 수 있는 아이는 아니고, 이렇게 제가 굴려볼게요. 이렇게 카메라에 잡히게 이런 모습이에요. 색상 컬러 멋지죠? 이렇게 이런 아이 코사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네, 이렇게 멋진 아이, 이런 거 우리 킵장에서도 그렇고 한 자리에 정말 멋진 아이 하나 딱 식재해서 해놓으면 정말 멋있을 것 같아요. 나만이 가질 수 있는 아이입니다. 흔하게 나오는 디자인 모델이 아니죠. 요거 작품입니다. 정말 큰 작품 하나 데려가세요. 가격 이십만 원. 네, 여기서 네, 십 퍼센트 할인하면 십팔만 원에 드립니다. 또 십팔만 원에 드리면서도 이 아이가 너무 작아 보여요. 그죠? 어, 작은 아이 이렇게 또까지 해서 보내드립니다. 작품을, 어, 하시는 분은 이런 아이 하나쯤 가져 계시는 것도 나만의 특색이 있겠죠? 네, 이십 번에 십팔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썸네일을 <laughs> 먼저 찍고 인사 멘트를 남기게 됐네요. 깜빡했죠? <laughs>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오늘 란다 자리 또 하나하나 올려드렸으니까 꼼꼼히 살펴보시고요. 또 오늘 저녁에도 남은 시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이쁜화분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